안녕하세요. 365 류마고내과 고재기 원장입니다. 왼쪽 윗배에는 특별한 장기가 없어요. 그래서 대장 쪽 질환을 의심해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배가 아프고 설사를 한다고 해서 대장 내시경에 문제가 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대장 내시경을 해서 정말 문제가 없는지는 꼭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50세부터는 5년에 한 번, 그 전이라도 혈변이나 심한 복통이 있다 하면 대장 내시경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12시간 정도 금식하시면 좋고, 반드시 관장약을 먹고 관장을 한 후에 대장내시경을 받아야 합니다. 네, 지금까지 365 류마고내과의 고재기 원장이었습니다. 다음에도 더욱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